그러면 두 가지 경우에 하나인데, 첫 번째, 나한테 반했거나 아니면은 투수다. 나를 아, 나의 정체를 아는 투수다. 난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짜마 짜마 안녕하세요. 짜마 짜마. 여러분 어저께 초코짬 이렇게 만났잖아요. 저랑 소니쿤이랑 먼저 만나가지고 놀고 있었는데, 아니 투게더에 저희 소니쿤이랑 나랑 스타벅스에서 커피 마시고 있었거든? 근데 어쩐지, 아니 난 이게 월클병이 아니에요 여러분. 진짜 약간 그 필이라는 게 있어. 딱 커피를 마셨는데 카운터에서 직원분이 자꾸 계속 이렇게 나한테 아이 컨택을 하는 거야. 보통은 그냥 아, 주문하시겠습니까? 막 이렇게 딱 이렇게 찍을 때 포스기 이렇게 보잖아. 근데 포스기를 안 보고 나를 보더라고. 보통은 이렇게 해야 돼. 일반 유저였으면 포스기를 보면서 네, 뭐 한 잔, 뭐 한 잔, 네, 얼마 되겠습니다.
아 진짜 하루 안 봤다고 또 또 시작하셨네.
아, 나, 아, 나 이야기 좀 들어봐봐.
큰일 났다 정말.
아니, 좀 들어봐봐. 그래가지고, 네, 카드 받았습니다. 하고, 저쪽에서 대기해 주십시오. 뭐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 근데 어저께는 계속 나를 보면서 포스기를 눌러가지고 자꾸 삑사리를 내는 거야. 아니, 이렇게 포스기를 안 보면서 저를, 저를 이렇게 막 봐가지고 막 삑사리가 나는 거야. 하고, 이분은 왜 이렇게.
알겠어요. 정말 그런 일이 있었나요? 신기하네요.
놔!
환자분 날씨가 추운데 빨리 들어가셔야죠.
김간호사님 천원 고맙습니다. 원래 여자 스트리머들 방송에서 다 그렇게 이성으로 생각하고 보는 거 아니었어요?
이상하게 너무 필 들어갈 것 같아서 참았어. 소개팅 많이 한다고 가사 비는 거 아니잖아.
전 그렇... 그래가지고 아이 컨택을 자꾸 하는 거야, 직원님이. 그래가지고 난 그때 필이 왔어. 어, 저분 왜 저렇게 우리를 뚫어져라 쳐다보지? 그러면 두 가지 경우에 하나인데, 첫 번째, 나한테 반했거나 아니면은 투수다. 나를 아, 나의 정체를 아는 투수다. 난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투게더를 봤는데, 글쎄 투게더에다가 와, 저희, 저희 매장 스벅에서 지금 두 분이 커피를 마시고 있어요. 너무 떨려서 말을 못 걸었어요. 짬타님 실제로 보니까 실물 너무 예쁘고 소니쿤도 짱 이쁨. 이렇게 써놨더라고. 아니 저는 그 월클병이 아니라 딱 그게 삘이 있어요. 삘이.
거기 직원입니다. 키키키윽. 그때 포스 보시던 분은 짬누님 모르셨어요. 오빠에서 소니쿤한테 음식 드린 사람입니다. 짬타누님 뒤돌아보실 때 눈 딱 마주쳤는데 그때 알아차렸습니다. 블러드 트레일.
거짓말 마. 이 거짓부렁이.
거짓말 치지 마. 다 알고 있어. 당신 포스 보던 사람이잖아. 거짓말 치지 마. 내가 소니쿤한테 음식 드리는 사람 그것도 봤을 때 똑같은 사람이었거든? 왜 거짓말 치지? 내가 다 봤어. 아니야. 어, 웃기는 소리 하지 마. 채팅, 님 채팅 치지 마세요. 거짓말로 채팅 치지 마세요. 소니쿤한테 음식 주는 사람도 동일 인물이었다는 거 제가 다 봤거든요.
와, 진심으로 놀랍, 키읔 키읔 키읔, 스트리머로서 좋다, 는 말을 자기가 좋다, 로 오해할 때부터 알아봤어야 했는데, 와, 소름.
어, 나 잠깐, 잠깐만. 지금 귀 뜨거워지려고 그래.
투게더 확인하고 사건 재구성하는 거가 미친말 공략이랑 똑같네. 상황에 억지로 끼워 맞추는 거잖아.
무슨 말이죠? 아닌데요? 그거 맞아요. 맞는 소리예요.
결론 월클병이다. 도대체 저번과 뭐가 다른 거지?
월클병이 아니에요. 저는 느낌이 딱 옵니다. 가지고 가지고
소니쇼님이 메뉴 받으러 오실 때는 몰랐는데 짬타님이 뒤돌아보셔서 저랑 몇 초 동안 눈 마주치고 알아차림.
그거 왜 뒤돌아본지 알아요?
포스 보신 분은 X.
어? 그거 왜 뒤돌아봤게요, 제가? 안 궁금해! 왜냐면은 저 사람 왠지 나 알아보는 것 같아. 포스 보는 사람뿐만이 아니야. 저 사람도 분명히 뭔가가 그 필이라는 게 있어. 해서 뒤를 쳐다본 거예요. 그분이 저한테 반했을 수도 있어요.
쳐다만 봐도 이렇게 오해하는데 아는 척하면 그날 아이알엘 애사랑 고백 받았다고 할까봐 무서워하는 게 아닐까?
네, 네, 알겠습니다. 대단하신 짬타 수아님. 그래서 연애도 월클 마냥 마흔 살 넘어서 결혼하시려고 하는 거죠. 대단한 월클이시네요.
님들이 자꾸 그래서 제가 내년까지만 그냥 연애 결혼 생각하고 내년까지 안 되면 저 그냥 선 볼 거예요. 군대도 가.
알겠어요, 이 십도 새끼야.
발차기.
Yeah, yeah, yeah. Oh, oh.
발차기.
Yeah.
감전.
발차기 감전사 당하고 싶어 발차기.
감전.